ทำไม Come here.
블라이가 검색해서 찾아낸 바다 옆 식당에 가기로 했다. 이 녀석도 이곳 출신이 아니라서 둘러보고 싶은 곳이 많단다. 마침 휴식이 필요한 시점이라 바닷바람 쐬면서 여유 좀 부려볼까 한다.
아, 너는 빤스만 입고 다니냐? Why you only underwear?
Don't like.
สวัสดีค่ะ
My boss, she want lady.
Like her?
Not boy. Hi, I want lady now. I want lady now. But okay, she's good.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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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Good. Posing. My 수뿌리, okay? รู้ใช่ไหม My 수뿌리 รู้ใช่ไหม Good girl.
No. No, bad girl. Oh,
아유, 오.
you like?
응.
대박.
좋은다. 그러니까 여기 앉지? 오케이, 오케이. 이야, 좋다. 오, 오, 나 여기서 밥 먹을 거야. 아, 여기지. 이거지. 이거지.
파타야 해변 북쪽에 위치한 웡아맛 해변.
그래, 이거지.
한적하고 평화롭기 그지없다.
서양 사람들이 확실히 놀 줄 아는구만. 쉴 줄 알아.
확실히 파타야 중앙부 해변에 비해서 연인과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주를 이루는 것 같다. 도시의 소음과 잠시 떨어진 이곳, 행복하고 여유로운 가족들과 연인들, 피부에 닿는 바닷바람과 햇빛, 여기서 무엇을 더 원할 수 있을까? 이곳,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무름으로 생각이 멈추고 비로소 모든 것이 끝난다. 애초부터 무엇도 시작된 적이 없다는 진실이 얼핏 드러나자 모든 게 끝난다. 아니, 애초 시작이란 게 있을 수 없으니 애초 끝이라 할 것도 없다. 그냥 이것이다.
오.
잔처 meat, เนื้อสัตว์
เนื้อสัตว์ Beef?
Pork, chicken, beef, everything. I will eat anything.
โอเคอ่า ไม่สวย โอ้ fuck.
ทำไม I know. <laughs> ผมรู้แล้วคุณไม่ ไม่ใช่ สวยมาก น่ารักมาก 됐지?
ไม่สวย
<laughs>
โฆษณาโคกไม่สวย Beef.
이게 뭐지? 아! 팍치네. Grilled 팍치였어. September.
Yummy.
묘하다. 되게 오묘해. 아, 팍치가 이래서 들어가야 되는구나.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뭐 요상한 것들을 많이 시켰네. 어떻게 먹어야 맛있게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오, 맛있다.
I like it.
맛있다?
อร่อยมาก 아, เปรี้ยว เปรี้ยว
Spicy? Why?
Why, why?
Why, why?
Why, why?
Why?
So nice. 아이고, 아이고, 너무 위험해.
아이고, 아이고.
<laughs> 힘들지. ไปเดินกาแฟนะมีไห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 아야.
아이고, 아이고, 아파요. 귀여워. 아이고, 아팠어. 뭐야, 아들만 셋이야? 아니야. 모르잖아. 쿵 했다, 쿵 했죠, 쿵 했어.
괜찮아.
<laughs>
부모에게 잠깐의 여유도 허락할 생각이 없는 아이들, 단란한 가족과 아이들 모습에 흐뭇한 미소를 짓던 다른 테이블 손님들과는 다르게 세 아이의 부모는 내내 좋은 표정은 아니었었다. 굉장히 피곤해 보였달까.
와, 애 셋 됐고. Trouble with three kids? 와, so crazy. So strong.
모든 것이 그렇듯 안정되고 억하고 단란해 보이는 일상과 겉모습 이면에는 분명 전쟁과도 같은 측면들이 존재할 것이다.
<laughs> 대박이야.
빛과 어둠이 각자 따로 존재할 수 없는 개념이듯이 잔잔한 파도가 주는 평화로움 아래에는 죽고 죽이고 도망치고 잡아먹는 처절함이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듯이 내가 나 개인의 욕망과 자유를 추구하고 쫓는 삶의 방식을 온전히 실행하는 것이 안정적이고 단란한 가정을 이루는 미래에 대한 꿈을 완전히 내려놓으면서 가능했던 것처럼 말이다. 이렇듯 모든 좋아 보이는 것들은 사실 그것의 정반대의 가치와 한 세트로 이뤄져 있다. 애초부터 분리되지 않는다. 서로 친하고 사랑한 만큼, 서로의 시간이 좋았던 만큼 헤어질 때 아프고 많이 가진 만큼 많이 잃고 가야 한다. 예쁘고 아름다움으로 많은 것을 누렸다면 늙음은 그에게 그만큼 더 많은 상실감을 선물하리라. 우리의 인식 가능 범위에 있는 모든 가치들이 결국 유한하고 사라지며 떠나갈 것임을 알고 본다면 사실 좋은 게 마냥 좋은 것도 아니다. 애초 좋은 것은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고통과 허망함으로 이어지는 삶을 무의미하게 살아가야 하는가? 꼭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 힘들어도 아이가 주는 행복이 있고 어둠이 있다 한들 빛은 빛이다. 잔잔한 파도의 평화로움은 그 자체로 이미 평화로움이고 안정감을 버렸다 한들 욕망을 쫓는 짜릿함은 짜릿함 아닌가. 인간의 삶은 결국 뜨거운 금덩이를 쥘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것이다. 아무리 그것이 좋아도 뜨겁기 싫으면 쥐지 않으면 되고 쥘 거라면 뜨거움을 감수하면 된다. 헌데 대부분 우리가 고통과 허망함 속을 살게 되는 것은 결국 금을 손에 쥐고 뜨겁다고 아우성치고 있는 꼴이다. 누우면 된다. 쥐고 싶으면 뜨거우면 된다. 이미 주어져 있는 바꿀 수 없는 것에 포커싱 되어 있는 정신의 오류로부터 벗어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다. 애초 좋은 것이 없다 했듯 좋은 것이 없으므로 나쁜 것도 없다. 그냥 원리가 있고 흐름만 있는 것인데 특정 측면에 우리가 좋고 나쁨을 붙인다. 그렇다면 그냥 좋다고 붙이라. 그리고 자동으로 함께 붙게 되는 나쁨의 측면을 그저 인정하고 좋음에 머무르면서 산다면 무엇이 우리를 괴롭힐 수 있겠나.
รู้หนาวจัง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나마스테.
Hi.
아, 나마스테.
Good job.
아, 귀여워. น่ารัก이야, น่ารักมาก이다. 오, nice. สวัสดีครับ คุณต้องการกินเค้กไหม โอเค
ใช่ ค่ะ ใช่ค่ะ มัทฉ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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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i tea.
ไทที ไม่ you <laughs>
야, ใช่ครับ Thai tea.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Thai tea. ฉันชอบ Thai tea. 아, 더 좋네, 여기도.
ไอ้ตุ๊กตุ๊กตุ๊กตุ๊กตุ๊กตุ๊ก <laughs> สบายไหม
สบายดี สบายสบาย
ไปใช่ใช่ 아저씨 ปากไอ้똥똥 똥똥 ไอ้เหี้ยภาษาเกาหลีอะไรนะ ชีบาชีไปชีไปชีไป아저씨ชีไป
아, 스콘 좀 너무 심해. 이씨발. 가네시아가 있네, 여기도.
와, 좋다 여기. Go inside. I want air controller. 사디까. 아, 여기 좋네. 아, 그렇지. 거의. น่าเกลียดน่าเกลียด น่าเกลียดมาก มาก โอ้ยน่าเกลียดมากมากค รับกินกิน Why?
You. Not me. You. You. ไม่กิน ไม่กินเลย
ทำไม
ไอ้บุญบุญบุญ
아, 이거 못 참지.
บุญบุญโอ๊ยโอ๊ย โอ๊ย
아니, 야, 조금
No, you said no.
어? 어?
บุญบุญบุญบุญบุญบุญ 아저씨 아저씨.
이거 아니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I show you. 봐봐. กิน กิน 어? 아이, 왜 못해 왜 이렇게. 아, 존나 못하네. 콤파니 틱토커 ใช่ไหม 존나 못해. 아, 이거 구도를 가르쳐줘도 이거 타이밍을 모르네. 아, 못해 못해. 못 놀겠어 너랑. You fucking bad actor. 나갑.
I can eat.
나는 두리안을 되게 좋아하는데 찌는 두리안을 되게 싫어해.
No, sure.
좋아?
어.
어? 먹어봐, 먹어봐.
I don't eat. I full. I full.
아니, 먹어야지, 같이 먹어야지.
Oh, I full. No.
좋아한다며.
A little bit.
맛있는데? 냄새도 안 나잖아, 봐봐.
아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 어, 맛있지? Sweet? 봐봐, 나쁘지 않잖아. 시도 안 해봐서 그래. 니 자꾸 고정관념 때문에 안 먹어본 거야, 너도.
아, 돌아가지 마. 아, 이거 진짜 개오버한다. 마이코호. 아니, 이럴 수가 없는데. 절대 이 정도 아니거든. 구라쟁이. 오, 진짜 두리안이 냄새가 껍질 사이에서 나는 게 많고 이 과육 자체에서는 많이 안 나서.
ไม่ชอบกินแบบนี้ I don't like แบบ
아,
I like แบบ
Soft thing don't like.
อืมอืม
두리안이 약간 딱딱한 게 있고 이렇게 부드러운 게 있는데 부드러운 걸 별로 안 좋아한대. 나는 부드러운 게 더 맛있던데. 왜? 왜 이상해 보이지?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먹고 그냥 손 씻으면 되잖아.
No.
อร่อย잖아. อร่อยมาก ไม่อร่อย อร่อยมาก Almost my Thai friend ชอบทุเรียน 맛있어.
ไม่อร่อย
배불러, 배불러. 이거 양이 많아가지고. 이름 나요?
ไปแปรงฟันด้วย อี เอา
맛있다. 아껴놨다 이따 먹어야지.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สวัสดีครับ สั่งแค่ดื่มได้ไหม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เช็คบิลนะครับ 아까 เท่าไรครับ 60 บาท 아, 저긴가?
ได้ได้
ใช่
พี่ครับ พี่ครับ เช็คบิลนะครับ 코코넛 ปั่นหนึ่งแก้ว
ปั่นหนึ่งแก้วอย่างเดียวไม่60 บาทจ้ะ
ขอบคุณครับ โชคดีครับ
ไปเบ
가자. Bye, my friend.
จ้ะ
오랜만에 보네. ไปโรงแรมนะครับ
1 ชั่วโมง
아, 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ไปโรงแรมไปโรงแรมไปโรงแรม <laughs> ไปโรงแรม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I have schedule. Sorry. <laughs> ขอโทษครับ 빨리 벗어나야 돼, 여기를.
이곳 참 여기 지나다닐 때마다 계속 거절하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다.
여기 빨리 벗어나야 돼.
지금은 바쁘니 다음에 오겠다는 식으로 우회해서 거절해 버릇하다 보니 다시 마주칠 때마다 더욱더 미안한 마음이 올라온다. 의도가 어떻든 거짓말은 거짓말 아닌가. 과거에 심어진 작은 거짓말의 씨앗이 이렇게 지금에서 마음의 불편함으로 피어난다. 그들은 날마다 수도 없이 겪을 일이겠지만 빈도가 잦다고 거절당하는 경험이 아프지 않을 수는 없다. 그것을 알기에 나도 모르게 최대한 불편하지 않게 우회하려 하지만 한편으론 사실 그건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이들의 영역일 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란 것도 알고 있다. 내가 경험하는 불편함이란 결국 내 내면에만 있는 것이고 그 근간에는 타인의 상황과 심리를 제멋대로 자기의 잣대로 가늠하고 판단하고 있었던 오만하고 어리석은 마음이 있는 것이다. 난 아직도 멀었다. 잠시 저녁 바다를 보고 싶어져서 이동하다가 복잡한 활락가를 통과하기보단 옆새길이 빠를 것 같아 옆길로 빠졌다.
กำลังไปทะเลนะทำไม
เป็นคนไทยใช่ไหม
아, พูดภาษาไทย นิดหน่อย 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คน ญี่ปุ่น ไปไหนคะ
ไปทะเล ใช่ครับ 인상이 아우 센데?
ไปทะเล
번화한 곳 옆 골목이라 안전할 줄 알았는데 아니 뭐 이걸 위험하다라고까지 할 건 없지만 아니
I like you Singapore. Where you from?
나, 나 코리아.
Hong Kong? Korea. Oh, give me line.
위험한 거 맞는 것 같다.
You have line?
아하, 나나나.
Wait, wait, give me lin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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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line. I can massage. Okay, wait, give me line. Give me line. Give me line.
กำลัง ไปทะเล มาครับ ขอโทษ ครับ ขอโทษคร ับ <laughs> 오, 너무 빡세.
ไปไหน โอ้ย I can talking with you. โอ้ยไหน I check. โอ้ย I want sucking.
아, 씨발, 고추 한번 털렸네.
묘하다. 분명 그들의 행동과 태도는 위협이 아니다. 분명 어떠한 악의도 없어 보인다. 오히려 호의적인 말투와 호감의 표현들로 가득하다. 그럴 리 없겠지만 그들이 실제로 내게 위협을 가한다 한들 어렵지 않게 대처할 수 있으리라. 딱히 소수자들에 대한 거부감이나 혐오감도 없고 인간 각자 개인 모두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전부 다르다는 것도 안다. 헌데 반사적으로 도피 모드를 작동시키는 내 신체의 반응과 그 기저에 깔린 원초적인 두려움은 무엇일까? 아마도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익숙치 않은 것에 대한 거부감, 즉 우리 종의 생존과 유지를 가능케 했던 그 공포라는 녀석이다. 역시 머리로 안다고 아는 게 아니다. 위협이 아닌 것을 안다고 위협감을 느끼지 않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무상한 것에 집착하며 고통받고 있다는 걸 머리로 안다고 하여 바로 놓아지는 것도 아니다. 마치 우리가 걸을 때 일일이 의식적으로 손과 발의 위치를 인식하고 흔드는 정도를 의식하지 않는 것처럼 밥을 먹을 때 음식물을 움켜쥐는 입술, 으깨는 치아와 그 사이를 부딪히지 않고 유연하고 역동적으로 움직이며 밀어넣고 빼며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 혀를 매 수저마다 인식하지 못하듯이 감정이라는 것과 생각의 발생과 방식 모두가 그와 같은 자동 반사적 습관의 영역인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 순간마다 알아차리고 가치 판단 없이 관찰하는 것이 우리 주체성의 회복에 대한 첫 단계다. 어느 날 문득 생각했다. 아, 의식적으로 산다 혹은 의식이 있다라는 말 자체의 의미가 진정 이런 뜻이었구나. 아, 이 친구 의식 있네. 우리는 주로 그 말을 자신이 선호하는 특정한 주의, 이즘 안에서 그것에 동의하는 태도를 지닌 이들에게 주로 사용해왔지 않던가. 이 얼마나 참 어리석은 사용이었던가.
No woman, no cry. No woman, no cry. Here, little darling, don't shed no tears. No woman, no cry. Say I remember when he used to sit in the government yard in Trenchtown. And then Georgie would take the firelight, and it was sparkle burning through the night. Yeah. Oh, then we walk to cornmeal porridge, of which I share with you. My feet is my only carriage, so I've got to push on through. So what I'm gonna be say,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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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woman, don't cry. Hey, hey. No woman, no woman, no cry. Oh, my little sister, don't shed no tears.
Thank you, brother.
Kim! Let's give it up for Kim. Oppa Kim!
Thank you.
Beers.
No claim.
Yeah, man.
Why? 왜 안 줘? Hey, hey,
Da-da-da. Hey, 1,000! And then I got high. Oh, yeah. Ah! And I know why. I was I get high. Because I got high. Because I got high. Da-da-da-da-da-da. I was gonna go to class before I got high. <laughs> I couldn't read it and I couldn't pass, but I got high. Come on, come on, Kim, come on, Kim. <laughs> I'm taking the next semester, and I know why.
I don't know this song.
<laughs> Because I got high. Because I got high. Because I got hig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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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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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I was gonna go to work, but then I got high. <laughs> I just got to know promotion, then I got high.